지금까지 포경수술 신봉자들이 포경수술의 장점이라고 주장한 질병들을 표로 만들었습니다. 자위, 게으름, 코부기, 정신이상, 절름발이, 안면경련, 직장탈출증, 내사시 등등 한마디로 만병통치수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포바연도 연구하면서 우리의 눈을 의심할 정도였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런 엉터리 연구들이 지금도 반복되고 있고 진실인 양 포장되어 계속 홍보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포경수술이 음경암을 예방한다고 주장하는 의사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인터넷 백과사전에도 나옵니다. 음경의 귀두나 포피에 발생하는 암이 음경암이니 음경 피부의 절반 정도를 잘라내는 포경수술이 어느 정도 음경암을 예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음경암은 귀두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뭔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위를 예방적으로 잘라내자는 그런 논리라면 가령 유방이나 자궁을 예방적으로 잘라버리면 유방암이나 자궁암도 예방될 것이니, 우리나라에는 위암이 가장 많으니 생존에 필요한 정도만 남기고 위장을 잘라주는 것도 권장해야 하지 않을까요? 적게 먹으면 오래 산다고 하니 수명 연장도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겠습니다. 음경암은 희박한 암으로 선진국의 경우에는 십만 명당 영 점 삼에서 일 점 일 명 정도 발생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미국 암 통계에서 기타 비특이적인 생식기암을 전부 음경암이라고 가정을 해도 전체 암의 영 점 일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희귀한 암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암으로 사망까지 가는 걸로 비교하면 훨씬 더 적어집니다. 역시 기타 비특이적인 생식기암을 모두 음경암으로 가정했을 경우 총 암 사망의 영 점 영구삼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 당시 남성의 유방암은 천사백 건이고 유방암으로 이백육십 명이 사망했으니 미국 남성들은 음경암보다 유방암에 더 잘 걸리고 사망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유방암 예방을 위해 남성이 필요 없는 유방을 제거하라고 하진 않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찾을 수 있는 다른 선진국 자료를 찾아서 비교했습니다. 미국에 비해 포경수술을 거의 하지 않는 호주나 덴마크, 핀란드도 미국보다 모두 낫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캠벨 비뇨기과학 천구백팔십육 년 판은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포경수술에 반대하는 모든 사람들이 고려해야 할 점이 있다. 예측 가능하고 간단한 예방법을 가진 유일한 종양이 음경암이라는 사실이다. 포경수술이 이 조직을 위험에서 구해준다. 심지어 포경수술 신봉자들은 포경수술을 해주지 않기로 결심한 부모들에게 아이의 음경에 면밀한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을 때 암으로 발전할 위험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음을 인정하는 서약서에 서명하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어떤 부모가 포경수술을 거부하게 될까요? 천구백구십삼 년 시애틀의 프레드 허치슨 암연구센터 연구자들은 신생아 포경수술을 하지 않는 것이 음경암의 최대 위험 요소라는 단언을 합니다. 포경수술 받지 않은 사람이 유아 포경수술 받은 사람보다 음경암 발병률이 삼 점 이 배 높다는 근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연구에서조차 신생아 시기 이후에 포경수술 받은 이들은 포경수술 받지 않은 사람들과 비슷한 발병률을 보입니다. 또 중국과 아프리카 집단에 대한 연구에서는 신생아 시기 이후에 포경수술 받은 경우 오히려 음경암 발생률이 더 증가하기도 했습니다. 음경암은 포경수술이 아닌 다른 요인들, 가령 위생, 흡연, 성교 빈도와 양태, 성교 대상의 수, 성병 유무, 음경의 의학적 상태 등이 많은 차이를 만듭니다. 흡연의 경우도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어쨌든 포경수술이 음경암을 막아준다는 이야기는 유방절제로 유방암을 예방한다는 것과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미국 암학회는 음경암과 자궁경부암에 대한 예방으로 일상적인 포경수술을 장려하는 것에 공개적으로 반대했습니다. 또한 음경암으로 인한 사망이 포경수술 사고로 인한 사망과 맞먹는다는 사실도 발견합니다. 실제 미국에서는 매년 백 명 이상의 유아가 마취 문제, 출혈, 감염 등의 포경수술 합병증으로 사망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캐나다 의사들이 포경수술과 암을 놓고 비용상의 득실을 따져보았습니다. 포경수술이 음경암을 십만 명당 두 명을 예방한다는 가정하에 계산을 했더니 삼백팔십만 달러로 음경암 치료에 드는 비용의 백 배가 든다고 합니다. 어떤 비뇨기학자는 이런 계산을 보여주었습니다. 의사 한 명이 이십오 년간 매주 백사십 건의 포경수술을 해야 음경암 발병 한 건을 막을 수 있다. 사망 한 건이 아닙니다. 사망자 한 명을 예방하려면 도대체 얼마나 포경수술을 시켜야 할까요? 이것도 포경수술이 음경암을 백 퍼센트 예방한다는 전제하에 말입니다. 그리고 음경암으로 인한 사망자는 거의 고령의 노인들이고, 한마디로 포경수술이 음경암을 예방한다는 주장은 어떻게든 포경수술을 시키려고 하는 나쁜 의도이지 진정으로 남성의 건강을 위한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이 포바연의 결론입니다.